안녕하세요. 캡스톤 실무자입니다. 매년 영국의 유명 대학이죠. 옥스포드에서는 올해의 단어를 선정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선정된 올해의 단어는 바로 바이브 코딩입니다. 이 바이브 코딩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이티나 혹은 뭐 tech 쪽 AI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종종 들어보셨을 법한 단어이기는 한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소개만 드린다면 vibe라고 하는 이 느낌, 감각적, 감성적인 의미를 가진 단어가 코딩이라고 하는 단어와 결합해서 생겨난 신조어로, 과거에는 복잡한 로직이라던가 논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집중되었던 코딩이라고 하는 작업을 최근에는 AI를 통해서 조금 더 쉽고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린 vibe, 즉 느낌과 감각의 영역이 중요하게 되면서 여기에 대한 중요도가 올라감에 따라 발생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체 왜 이 바이브 코딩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단어로 선정이 된 것일까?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전문성이 무너졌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코딩 작업을 전문적으로 진행하시는 분들, 즉 AI 코딩 정도까지 하시는 분들은 동의하지 않으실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합니다만, 대중적으로 보았을 때 정말 많이 배우고 경험이 있어야만 할 수 있었던 이 코딩이라고 하는 작업을 이제는 이 코딩이라고 하는 작업을 초등학생들도 별다른 배움이나 학습 없이 쉽게 진행할 수 있게 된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다 AI 때문이죠. 이 관점에서 본다면 코딩은 더 이상 how, 그러니까 어떻게 영역이 아니라 what, 무엇을 코딩할 것인지 이 질문이 더 우선되어야 하는 영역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발의 속도라던가 효율성이 이 AI를 통해서 굉장히 극대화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예전부터 제 친구들 중에는 개발자들이 몇 명이 있는데 그 친구들 말만 들어보더라도 본인이 막히거나 조금 답답함을 느끼는 그러한 작업에는 예전부터 구글링을 통해서 그 코드를 따와서 조금 수정을 한다거나 바로 사용하는 방식으로 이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AI 시대죠. 그렇기 때문에 AI에게 질문을 던지고 그에 맞는 코딩 소스를 받아와서 조금 variation하고 수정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이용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는 과거에 검색을 하고 이것을 어떻게 내가 짜놓은 소스 코드에 접목을 시킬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사람의 지능이라던가 검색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었다고 한다면 최근에는 AI를 통해서 굉장히 손쉽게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코딩 과정에 발생하는 긴 시간을 굉장히 단축할 수 있고 여기에 대한 효율성도 굉장히 높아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그 시간만큼 앞서 말씀드린 how가 아닌 what의 영역으로 개발이 조금씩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유명 IT 기업들에서조차 바이브 코딩이라고 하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고 사람을 채용하는 단계에서부터 이러한 능력을 보유한 사람들을 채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기도 했죠. 그러면 이 바이브 코딩에서 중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적에는 이름 그대로 감각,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직까지 AI는 코딩은 짜주기는 하지만 어떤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인지 효율적인지 보기에 좋은지 이런 것들까지 판단하지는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저 역시도 피그마 메이크를 통해서 여러 사이트들을 만들어 보고 있고 또 이것을 업무에 적용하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많이 수정도 해야 되고 조금씩 다듬어 주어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바이브 코딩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이러한 작업들은 결국 인간이 해주어야 되는 것이고, 이 인간에게 중요한 역할은 코딩을 짜는 능력이 아니라 어떻게 조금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감각적으로 개성 넘치게 크리에이티브하게 에이아이가 잘 인식할 수 있도록 프롬프트를 짜는 능력, 감각적으로 짜는 능력, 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한 AI 전문가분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코딩은 문법이 아니라 에이아이와의 대화 흐름을 관리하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바이브 코딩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올해의 단어가 됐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단순히 에이아이가 코딩을 해준다 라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AI 혹은 기술을 대하는 태도와 관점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상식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전 캡손다 실무자입니다. 감사합니다.